오픈AI가 8일 2년 이상의 연구개발 끝에 GPT-5를 전격 공개했습니다. 이 모델은 박사급 전문가와 대화하듯 정밀하고 깊이 있는 논리적 추론 능력을 갖췄으며 소프트웨어 개발의 진입장벽을 획기적으로 낮춰줄 새로운 기능 바이브 코딩을 탑재했습니다. 실제로 시연에는 프랑스어 학습용 웹 app을 만들라는 요청에 GPT-5가 300줄이 넘는 코드를 단 몇 분 만에 생성해내며 뛰어난 기술력을 입증했습니다. 누구나 쉽게 영어 명령만 입력하면 복잡한 코딩 없이도 웹 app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열린 셈입니다. 오픈AI는 이 최신 모델을 모든 사용자에게 무료로 제공하는 한편 유료 구독자와 기업 고객에게는 더욱 강력한 성능과 더 높은 사용 한도를 함께 제공할 계획입니다. 오픈AI는 이 최신 모델을 모든 사용자에게 무료로 제공하는 한편 유료 구독자와 기업 고객에게는 더욱 강력한 성능과 더 높은 사용 한도를 함께 제공할 계획입니다. 이를 통해 개인 사용자뿐 아니라 대규모 기업과 기관까지도 폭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. 그뿐만 아니라 GPT-5는 실사용자들에 대한 요구에 부응해 추론 능력을 강화하고 응답자 편향을 최소화했으며 정신건강 상담과 관련된 대화 품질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. 이는 AI의 사회적 책임과 윤리적 사용에 대한 오픈AI의 노력의 일환입니다. 마이크로소프트, 로우스, PwC 등 글로벌 유수기업들은 이미 GPT-5를 내부 테스트하는 단계에 돌입해 빠른 상용화와 비즈니스 혁신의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. 한편 오픈AI는 이번 GPT-5 출시를 계기로 5천억 달러에 이르는 거대한 기업 가치 평가와 이를 반영한 지분 거래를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전문가들은 GPT-5가 앞으로 AI 산업의 경쟁 구도를 크게 뒤흔들 핵심 기술이 될 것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GPT-5가 가져올 혁신은 AI를 통한 창조와 생산성 향상뿐 아니라 산업 전반에 걸친 새로운 기회 창출에 대한 중대한 역할을 할 전망입니다.